체크 원전이나 어떤 다른 나라 원전 기술을 하실 때 여러 개의 물탱크를 끓이는 방식을 그것을 하나로 합하는 이런 방식을 사용하셔서는 안 되겠습니다. 또는 모듈을 제가 자동차 연료전지나 아니면 이런 납축전지나 모든 배터리 구조나 콘덴서 이런 데에서도 10개다 그러면 10개를 각각 전기 충전하고 각각 on/off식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몇 개에서 갖다 쓸지를 쓸 수 있거나, 제트 엔진 같은 데서 이렇게 연소실이 6개다 그러면 on/off식으로 가서 몇 개에서 갖다 쓸지를 가동률을 이렇게 해서 속도의 강중량을 만들거나, 자동차 연소실이 6개다 그러면 on/off식으로 해서 몇 개에서 갖다 쓸지를 하거나 연료양을 강중량으로 틀리게 줘서 파워를 조절하거나 이렇게 할 수 있다는데, 이 방식을 쓰셔서는 안 되겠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 군데에서 끓여 가지고 하나의 물탱크로 합해 가지고 전기 터빈 발전하시면 안 되겠어요. 우라늄, 토륨, 플루토늄의 가루, 분말 구조나 액상 또는 증기 구조를 쓰시거나 수소산소를 같이 넣는 제 기술을 쓰시면 수소산소를 각각 따로 보관했다가 그것을 같이 섞어서 쓰는 방식을 사용하거나, 현재 어떤 브라운가스는 2대 1인데 이것을 벗어나서 숫자를 변경시켜 산소를 좀 더 많이 넣으면 보다 더 추가적인 화력이 생긴다는 이론을 따라서 이게 비행체 연료로도 쓸 수 있는데요. 이 기술을 쓰셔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라늄 증기 플러스 수소 산소를 같이 섞어서 하거나 자동차에다가 어떤 휘발유 또는 경유 또는 뭐 여러 가지 연료 또는 가스에다가 이렇게 산소통을 같이 갖고 다니면서 섞어주거나 또는 가스를 온도를 높여서 섞어주는 이런 방식을 말씀을 드렸거든요. 비행체에도 수소, 산소, 연료가 이제 항공유가 될 수도 있고 우라늄, 토륨, 플루토늄의 증기 구조가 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것을 분말을 갖고 다니다가 증기로 만들어주는, 액상이나 증기로 만들어주는 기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그걸 할 때 수소, 산소통을 각각 따로 갖고 같이 갖고 다니면 터지니까 갖고 다니면서 따로 해가지고 그것을 비율을 맞춰서 이것을 섞어주는 이 기술을 말씀을 드렸고, 비행체 연료로도 쓰거나 배 연료로도 쓸 수 있다고 이 방식을 사용하셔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것은 또 석유 발전, 석탄 발전 이럴 때도 쓰고요. 그래서 뭐 석탄이나 석유 발전, 그 다음에 뭐 이런 다른 가스 발전 할 때도 우라늄, 토륨, 플루토늄에 뭐 방사능의 문제가 없다면 집어넣거나 수소산소를 같이 집어넣는 기술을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또는 전파, 서로 파형이 되는 microwave 전파나 서로 파형이 되는 적외선 전파를 회전 방식으로 돌려서 물에다 항중화로 조사를 해서 전기분해법이나 열분해법으로 수소산소를 추출하는 이 기술을 사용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또는 바닷물에다가 이렇게 금속, 바닷물이나 소금물에다가 금속을 구리판 알루미늄판을 넣어가지고 전기선 안에 구리선을 대중소 피복 없이 해서 전선을 많이 걸어주면 전기를 생산할 뿐만 아니라 많이 전선을 많이 연결해 줄수록 좋아요. 전기를 생산할 수소 산소가 추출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것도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이 구리판이나 금속판에 굵기가 틀린 구리선들을 구리 알갱이들을 대중소 나노 구조로도 가능한데요. 정형적이나 비정형적인 형태로 둬서 액상을 덮어줘요. 그래서 구리판이나 또는 알루미늄판을 만드는데 이걸로 이제 반도체 회로를 만들거나 반도체 카패시터 또는 또 트랜지스터를 만들 수 있습니다. PN 반도체 할 때도 들어가고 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유리석영 코팅돼서 유리막 글로서 이 금속판을 넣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물에다가 어떤 그 금속을 넣으면 구리판이든 알루미늄판이든 그것이 배터리가 된다는 이름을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또 구리바나 구리 알갱이를 대중소 넣어서 이렇게 배터리가 될 수 있는 그 배터리가 될 수 있는데요. 그래서 황산을 추가하든지 금속에다 물을 추가하더라도 제 기술입니다. 흑연 배터리 2차 전지를 이렇게 흑연 음극재 하나로 만들어 배터리 만들 수 있다는 기술을 사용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겉으로는 한 겹처럼 하나처럼 보이지만 여러 겹 또는 수십 겹, 수백 겹의 형태로 들어가거나 입자나 가루 구조에서 대중소로 들어갑니다. 이런 것도 탄소봉이 들어가 있는데 탄소봉을 많이 집어넣어 가지고 이게 전도체로만 사용하지 않고 전기 저장 구조로 쓸 수 있습니다. 그것도 역시 동일합니다. 그렇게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네, 이런 기술을 쓰셔서는 안 되겠다. 원전에서 이게 그 터빈을 돌려가 생산할 때도 터빈에 또 홈을 파가지고 회전하는 기술을 회전력을 높여줄 수 있다 그랬는데요. 이것은 그렇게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다. 터빈 날개. 그 다음에 굵게 또 모터에다 굵기가 틀린 구리선들을 많이 감아놓되 또 서로 굵기를 틀리기 위해서 대중소로 넣어주거나 같은 굵기라도 이렇게 해서 홈을 이렇게 대남 매듭구조 마듭구조로 이렇게 넣어가지고 링식으로라도 두터운 부분이 카패시터가 된다 그랬죠. 반도체 회로에도 들어간다고. 그래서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파워가 높아지거나 이런 금속 구리란에 이렇게 금속을 추가로 해주거나 그렇게 되면 파워가 높아지거나 영구자석을 여러 겹 또는 수십 겹의 형태로 들어가 겉은 하나처럼 보이고 입자나 가루 구조에서 대중소로 들어간다고 이 기술을 쓰셔서는 안 되겠습니다. 모터 기술에서도 모터 직전회선을 전기선 안에 구리선을 대중소로 만들어주고 피복 없이 주파수 방식으로 전기가 공급되는 전기선일 수 있고 이것을 통신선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광섬유선도 이와 같이 만들 수 있다. 광을 증폭하는 구조가 된다 그랬죠. 또는 전기 그것은 이제 전기선으로도 동일하게 쓸 수 있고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약간 두텁게 만들어 전기선과 통신선, 광섬유선으로도 쓸 수 있어요. 저는 전기선 안에 구리선을 이렇게 똑같은 굵기라도 이렇게 주파 어떤 실타래처럼 생긴 거 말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피복 없이 이렇게 해서 그것도 역시 주파수 방식으로 공급이 된다 그랬죠. 이것도 제 기술입니다. 모터 돌릴 때도 전기선 안에 구리선 일정 구간 이것을 금속 안에 전기선 안에 구리선이 두터우면 카패시터가 구조가 된다는, 그럼 두터운 놈을 넣어주면은 모터를 파워 있게 안정적으로 공급하겠다라고 생각하고 일정 구간을 차별화해서 두껍게 전기선을 구리선을 넣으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이런 기술을 쓰셔서는 안 되겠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회전축을 돌릴 때 여기다 링식으로라도 이렇게 뭐 자동차 모터 뭐 이렇게 모터 돌리는 데는 다 들어가고, 회전 비행체 또는 배 회전축 돌릴 때 대남 매듭까지 마디고 두터운 부분을 넣어줘서 회전력을 하거나 또는 이렇게 스크류 방식으로 줘서 오래 써도 내구성 이상이 없다는 그런 걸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변속기 기술인데 여기다 그 뭐죠? 밴딩식의 톱니바퀴가 들어가고 안과 밖에 톱니바퀴가 있는 구조를 줍니다. 밑에도 하나가 더 있죠. 변속기 기술 그것도 쓰고, 이게 전기 밴딩식의 톱니바퀴 안에만 톱니바퀴가 있는 이런 원통형의 구조를 넣어서 회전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데요. 비행체나 헬리콥터, 뭐 비행체나 어떤 배, 프로펠러, 이런 자동차 또는 기타 뭐 회전할 때 돌아가게 됩니다. 전기 터빈 구조 내에서도 이 회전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이와 같은 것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의 기술을 써서는 안 되겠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 외에도 제가 이렇게 그 어떤 전기 저장, 전기 저장 구조에 있어서도 금속, 물 플러스 금속을 배치를 하면 이렇게 배터리가 된다는 기술을 쓰셔서는 안 되겠습니다. 하여튼 제 기술을 무단으로 쓰셔서는 안 되겠다. 전기선의 송전선을 전기 생산된 것을 피복 없이 대중서로 만들어서 약간 주파수 방식으로 이렇게 송전하면 훨씬 더 효율이 높은데요. 테슬라는 전기를 앞뒤로, 저는 이렇게 어떤 에디슨은 직류로, 저는 이렇게 주파수 방식으로 해서 유선 안에서 주파수를 구현한다. 파워를 높이는 이렇게 ASI 레이더 같은 데 쓰거나 송전선으로 쓰거나 통신선으로 쓸 수 있다. 광섬유선으로도 쓸 수 있다. 이 기술을 쓰시면 안 되겠습니다. 남의 기술을 무단으로 사용하셔서는 안 되겠. 체코 운전할 때도 이 기술이 들어가서는 안 되겠습니다. 기타에 제가 알려둔 기술을 이렇게 정확히는 그쪽 기술을 모르기 때문에 미리 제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정부라도 할지라도 제 페이스북에 국정원 행정부 노동부 경찰청 서울시 인천시 국가의 기관이 막 스물 몇백 개 가지고 광고하셨죠. 그거로부터 YTN의 제 기술이 쏟아지고 있는데 지금 상당히 우려스럽습니다. 정부 차원에서 그걸 한다. 정부 24에서도 제가 이렇게 얼마 전에 가봤더니 이 모든 인터넷 파일에 해킹을 해도 소용이 없도록 비밀번호를 넣거나 암호를 넣는 기술을 말씀을 드렸는데, 은행 전용 단말기 저도처럼 해서 뭐 드론 조종할 때 적군이 조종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뭐 서로 암호가 맞아야지 통신할 수 있다라는 이 기술이 연장선상인데요. 모든 인터넷 파일의 종류에 상관없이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전용 단말기처럼 그 프로그램이 깔아져 있어 복잡하게 할 수도 있고, 임의로 비밀번호를 설정해서 할 수 있으며, 이메일 서로 보낼 때도 이렇게 설정해서 할 수 있거나, 뭐 하드디스크, 데스크탑의 하드디스크나 노트북, 그다음에 스마트폰 이런 구조, 이렇게 그 카메라 설정 기능이나 이런 중요한 부분, 통신기록, 문자기록 이런 중요한 부분, 이런 파일들을 잠그는 기술을 말씀을 드렸는데, 계좌를 이체할 때도 그런 데도 사용할 수 있어요. 거기다 암호를 설정하되 자기 얼굴이 <laughs> 암호가 되거나 동작 방식 이거 추가를 해서 동작 방식을 같이 추가하거나 자기 음성으로 열려라 참깨 하거나 이렇게 비밀번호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기 얼굴이나 음성으로 하면 훨씬 더 신뢰가 높죠. 원격 조정으로도 스마트폰 데스크탑을 조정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스마트폰에서 거래를 안 해요. 어쨌든 이런 기술을 제가 정보24에서 이렇게 인터넷 파일 거래할 때 비밀번호를 <laughs> 넣으라는 그 메시지를 받는데 참 황당했는데요. 정부 차원에서 만약에 그렇다면 이건 중대한 그 공무원의 범죄가 될 수 있습니다. 지적재산권은 거꾸로 그 정부가 모든 개인의 어떤 그 지적재산을 민형사를 갖고 있잖아요. 보호할 그런 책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무단으로 이렇게 하시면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없어요. 제가 외국에 팔았을 때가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일 물론 없겠지만 저는 그것을 봤어요. 정부 24에서도 보고 국정원은 JPS를 계속 광고를 내고 계십니다. 누가 정확히 그랬다는 건 아니고 왜 그 기술이 제 기술이 거기 다 있냐라는 거죠.